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가족과 함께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나요? 오늘 잠시 맑은 날씨를 회복하나 싶더니 다시 수도권 곳곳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내일 아침까지 우박을 동반한 호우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한데요. 비는 내일 점차 전국 곳곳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서울 등 중서부와 전북 지방에는 최고 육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남부지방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 차츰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남부지방에는 안개가 짙게 낄 것으로 보여서 이 지역 귀경객들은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서울 십구 도, 대구 십팔 도, 부산 이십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 대전 이십육 도로 중부지방은 선선하겠지만 남부지방은 삼십 도에 가까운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주 후반 영동지방에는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